얼굴만 나오게 찍지 말고 이게 전체적인 거.
예.
어?
한자, 한자 보이게 찍을게요.
누가 번쩍번쩍해. 번개 친 거야?
저거는 용접, 용접.
학철이?
예.
학철이가 한번 찍어줘봐.
예.
용접 잘하네.
학, 학철 형님은 저작권 있다 그랬는데.
대답 같은 소리 하고. 야, 씨발, 이런 경우가 있지.
예?
이런 경우가 있지. 자꾸?
예.
씨발 무슨 내가 책 냈냐?
형님이 저번에 저작권 있다고 찍지 말라고.
딱 존나 말대꾸해, 저거.
아니, 아니. 아니, 그냥.
따박따박 씨발.